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을 입은 천사 둘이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의 시신이 놓여있던 자리 머리맡에 있었고 다른 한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뒤로 돌아섰을 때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세요, 당신이 그를 옮겨 놓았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를 내게 말해주세요. 내가 그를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라부니 하고 불렀다. 그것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게 손을 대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이제 내 형제들에게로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의 아버지께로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막달라 사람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자기가 주님을 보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전하였다.
아버지의 뒤를 쫓아 산을 올라가던 한 아이가 시선을 빼앗는 신기한 것을 바라보면서 앞서가는 아버지와 다른 길로 가다가 결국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아이는 두려움에 빠져서 엉엉 울면서 더욱 숲을 헤매며 아버지와는 멀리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애타게 찾던 아버지가 뒤에 나타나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 아이는 놀라서 뒤를 돌아보게 되고 모든 두려움은 기쁨으로 변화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있는 우리가 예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근심과 불확실성을 털어낼 수 있게 됩니다.
두 제자가 돌아간 뒤 마리아는 혼자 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 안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있고 그들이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라고 물었을 때에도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 어디 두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이켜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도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천사들에게 했던 말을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부르신 후에야 라보니여 라고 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곧 하나님께 올라가시는 것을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주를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두 제자는 그냥 이상히 여기며 돌아갔고 마리아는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곁에 두고도 썩어 냄새나는 시체를 잃어버렸다는 이유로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고 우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이어집니다. 슬픔에 매몰된 마리아는 천사들을 보고도 뒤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도 그저 무덤을 지키는 사람, 동산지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완전히 눈뜬 장님과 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 마리아가 현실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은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부르신 것을 통해서였습니다. 근심도 슬픔도 모두 예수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통해 놀라움과 기쁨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진리이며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의 부르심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소망이 됩니다. 죽음과 썩어진 시체로만 향해 있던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돌이켜 생명으로 이끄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이끌어내셨습니다. 마치 죽음의 낭떠러지를 앞에 두고 두려워 떨고 있는 것과 같았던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곁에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헛된 세상의 것에 시선을 빼앗기고 슬퍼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또 당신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돌이켜 세상의 슬픔과 눈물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고 담대히 주의 이름을 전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